안녕하세요. Vocabulary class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vocabulary class 그러면 그냥 뭐 외우면 되는데 뭘 그렇게 수업까지 들을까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많은 학생들, 정말 몇백 명의 학생들을 아주 closely 가르치면서 느낀 게 우선 학생들은 경험상 잘 외우지 않습니다. 단어를 외우라고 하더라도 문제는 잘 까먹어요. 그 이유가 이게 그냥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굉장히 단기 기억력만 사용을 하고 long term, 장기 기억력은 사용을 하지 않아서 그래요. Long term을 사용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내 뇌에 이미 알고 있는 것들하고 연결을 시켜가지고 넣어야 되거든요. 당연히 리뷰도 해야 되고, 아니면은 이제 스토리로 넣던지, 그래서 기억이 나게, 아니 뭔가 약간 뇌를 좀 쇼크하게 해가지고, 쇼킹을 하게 해가지고 더 기억이 나게 넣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기억을 해도 막상 잘 사용을 못해요. 그 이유는 그냥 뜻은 알았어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뜻은 알게 되었는데 이게 어떻게 사용이 될지 모르는 이유는 그거에 대한 그 context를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 거기에 대해서 많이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vocabulary class에서는 이 학생들이 잘 외우고 그다음에 재밌게 외우고 그리고 외워도 잘 안 까먹고 그다음에 또 사용을 할 수 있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재밌게 기억나게 쓸 수 있게 필요한 단어를 집중적으로. 자, 누가 그러면 이런 코스를 들으면 좋을까요? 우선 textbook 읽는 속도가 좀 느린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은 왜냐하면은 그게 subject에 관한 필수 단어와 내가 좀 친근하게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하지만 정확한 뜻을 모르니까 좀 대충 이해하니까 다시 읽어야 되고 다시 읽어야 되는 거예요. 단어의 뜻을 확실하게 알면 한 번만 쭉 읽어도 중요한 부분 그리고 거기에 있는 내용을 딱 이해를 하는데 대충 알아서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문제고요. 그러니까 대충 하지 않고 완벽하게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 제가 알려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영어를 되게 잘하는데 standardized test 점수가 안 나오던지 아니면 점수가 굉장히 up and down한 학생이 있어요. 뭐 토플, SAT, SSAT 보면. 이제 이런 학생들은 Big picture는 감을 잡는데 key vocabulary와 그에 대한 상식이 부족해서 문제를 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subject별로 vocab을 나눴습니다. 분야별로. 예를 들어 뭐 anthropology 아니면 뭐 psychology 아니면 뭐 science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거기에 많이 나오는 단어들을 집중적으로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고등학생인데도 글을 좀 간결하고 고급스럽게 못 써요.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이것도 vocabulary가 문제인데 여기서 또 vocabulary는 usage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떻게 쓰이는지 그걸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또 synonym을 계속 반복을 알려줘야지 이 학생들이 글을 쓰다가 어? 이 단어를 뭐 다르게 어떻게 쓸 수 없을까? 그랬을 때 이게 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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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절한 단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웃풋이 좋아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또 그래서 이제 제가 수업의 강의를 좀 더 본격적으로 알려드리자면 저는 좀 의도적으로 중요한 단어를 반복을 해서 자동 복습 효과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번 주에 들은 게 다음 주에 synonym으로 조금씩 나오기도 하고 이래서 계속 이제 반복 효과를 주면서 이 단어를 좀 포괄적으로 잘 이해할 수 있게 잘 쓸 수 있게 하는 게 또 목표고요. 자, 강의 구성을 보자면요. 처음에 vocabulary는 우선 root word 위주로 제가 많이 갑니다. Root word는 당연히 중요한 건 아실 거예요. 그렇죠? 뭐 중국 그 한문을 알면은 한국 글의 어려운 단어들이 습득하기 쉽듯이 영어도 마찬가지로 root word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좀 재미없지 않게 재밌게 좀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8가지 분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드별로 나눠서 필드 한 분야라도 너무 이렇게 잘 모르는 게 없게 그렇게 제가 알려드리려고도 하고요. 그리고 항상 어려운 게 literature죠. 제 literature에서 나오는 잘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중요한 단어들. 그리고 특히 굉장히 좀 더 어려운 난이도가 높아지면은 classics에서 나오는 약간 고어들, second, third, fourth definition을 제가 좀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또 must know for SAT. 당연히 SAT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도 이렇게 포괄적으로 다 이렇게 넣어서 구성이 됩니다. 아, 제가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파워포인트가 나오고 그다음에 단어가 있습니다. 자, 단어가 있으면 좀 재밌게 해주기 위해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scrutiny라는 이런 단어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그림 같은 걸, 왜냐면 visually 외워지는 아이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visually 이 남자가 뭐 하는 거지? 이 남자가 갑자기 수그리더니 조사를 하더라고, 이러는 거예요. Scrutiny를 하기 위해서 수그리더니 조사를 하더라고. 이렇게 해서 좀 재밌게 해줘요. 그래서 definition은 it's a prolonged intense look. 그래서 한국어 definition과 영어 definition을 둘 다 알려줍니다. 영어가 편한 아이들은 영어로 외우면 되고 한국말이 편한 아이들, 특히 bilingual들이 굉장히 단어 외우는데 장점이 금방 이해를 하고 금방 외우기 쉬운 거거든요. 그래서 bilingual들은 그 장점을 최대한 살리는 게 사실 공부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가 정밀 조사라고 이제 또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쓰이는지. If you want to fly on an airplane, you should be prepared to deal with scrutiny from the airline personnel. 자, airline personnel에서 이제 정밀 조사를 받을 준비를 하고 가라 이런 뜻이라는 거죠. So 이런 거를 설명할 때 거의 영어로 쓰긴 해요. 한국말을 안 쓰고. So I would say something like, you should be prepared to deal with scrutiny. You will go under a scrutiny of all those people checking things, what your ever belongings you have to make sure that those things don't turn into weapons. So you will go under scrutiny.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요. 그리고 synonym 쓰는 inspection, 뭐 survey, scan, scan 이렇게 scan 하는 거 알죠 다? 그래서 inspection 이렇게 점검하는 거 이런 synonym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제가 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켈리의 vocabulary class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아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Vocabulary는 모든 영어의 실력의 힘입니다.